반갑습니다. 저희는 김찬희,
진용민,
홍예수입니다.
네, 저는 일단 마스크를 끼고 하루 종일 이제 일을 해야 된다는 그런 엄청난 불편함과 그 다음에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는 점, 거기서 많은 혼돈이 왔는데 그래도 목사님 말씀 듣고 잘 해결했습니다.
시간도 못 가고 교회도 못 가고 교회도 소탕했어요.
예배도 각자 따로 드리고 셀 모임도 카톡으로 하게 되다 보니까 만나서 할 때보다 많은 한계가 느껴졌던 것 같아요.
수업을 집에서 하니까 편했었고 미세먼지가 많이 사라졌어요.
마스크 없이 일상생활을 했던 것이 감사한 일이라는 걸 느꼈어요.
네, 엄마, 아빠랑 같이 놀아서 너무 좋았어요.
우리 성도의 존재 자체가 얼마나 제게 큰 든든한 힘이 되었는지 다시 한번 알 수 있게 되었고,
온 가족이 함께 한 공간에서 식탁 교제도 나누고 또 대화도 많이 하고,
또 매출이 떨어지고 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세상적 근심 염려가 많이 생긴 것도 분명하나 이렇게 데일리 가정 예배를 통하여서 더욱더 의기소침하지 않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고 의지하게 되었고, 또 가정 예배를 같이 함께 드림으로써 가족의 소중함도 더욱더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니까 집중도 잘 되고
기분이 좋았어요.
기분이 좋았어요.
이제 영적인 가족들을 다시 만난다는 그런 설레임도 많았고,
평소엔 몰랐지만 이번 계기로 진짜 예배당이란 게 정말 그냥 장소가 아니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오랜만에 성도들을 보니 반갑고 같이 예배 드린다는 것이 기쁘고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 고등부 이열 목사님 건강하십시오.
모든 분들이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남 전도 저희 식구들도 빨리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다 같이 만나서 이렇게 좋은 이야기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서로서로 기도하며 잘 참아냅시다. 화이팅!
교육부서도 빨리 주님의 성전으로 나아가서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고, 전도사님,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건강한 모습으로 빨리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네, 이 사태가 빨리 조속히 마무리돼서 우리 모두 악수하며 가까이서 교제를 나누고 싶습니다.
저도 코로나 사태가 와서 진정이 되어서 마스크를 끼지 않고 예배당에 나아가 성도님들과 함께 마주보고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힘든 이 시기를 잘 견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네, 화이팅!